좀 있으면 날이 밝을 거라 헤드랜턴 하나만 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 서서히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벌써 어민이 나가라고 막 소리를 지르네요. 굴 말고는 다른 건 없어요?
없어요. 뭐 그렇게요.
저기가 그 사무실 아니에요?
그 저기 저게 조합이에요, 조합.
아,
조합, 조합. 체험장은 아니에요, 여기.
거기 보면은 그 써 있던데요.
그 동네로 저렇게 해서 저 돌아요.
아, 그럼 거기 체험 마을이 있어요?
예.
어. 아니, 여기도 사무실도 있고 그래서 한 바퀴 둘러봤더니 운영은 안 하는가 보더라고요.
아니, 체험마을 아니에요. 예, 예.
어. 오늘은 물이 안 빠져서.
체험장 있는데 운영 안 할 거요, 거기도 겨울에는.
그 겨울에는 뭐 잡히는 게 없으니까요.
예.
굴은 그냥 막 뽑는 거예요?
그, 그냥 이거 제 주워다가 까는 사람 있고, 또 여기서 직접 까가지고 가는 사람 있고.
네. 까가지고 가시는 분 있고요. 음. 그 어르신도 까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아니, 나는 일요일, 일요일마다 와갖고 조금씩 먹을 거 해가요.
아,
큰 돈은 안 돼요. 이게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잘해요.
아,
난 직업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아, 조금씩 까다가 먹는 거, 그거 하는 거예요.
예. 한 번만 보고 갈게요. <laughs> 어떻게 하는지.
굴 까는 거예요?
예.
음, 굴 까는 거 뭐. 아이고. 어떻게 하는 거야? 굴 까는 거야, 뭐.
이거 조세로 하는 게 있고 칼로 하는 게 있고 그래요.
아, 조세는 그, 그, 찍는 거예요.
딱딱 찍는 거. 예.
아, 어, 깔끔하신데요.
예?
깔끔하게 <laughs> 하세요.
예, 이거, 이거, 이거는 깨끗해요, 굴이.
예,
칼로 까는 거는. 근데 조세로 하는 거는 암만 해도 그, 저기, 껍질, 얇은 껍질들이, 아이고.
예, 깨지죠, 그게. 아, 깔끔하다.
예, 깨끗해요, 굴이. 껍질도 안 들어가고, 칼로 까는 거는.
제철이라서 더 좋은데요, 굴이.
예. 아,
그럼 하루 하시면 일이 한 통 하시는 거예요?
이걸로 하나예요, 이걸로 하나.
와, 많이 하시는구나.
하나 할 때 있고, 하나 조금 더 할 때 있고. 그러면 한 일주일 잘 먹어요.
어, 머리굴젓 같은 거 하면 정말 맛있겠다.
맛있어요.
예. 여기 뭐 어촌계 가입하려면 힘들다면서요.
예, 힘들고.
뭐,
여기서 한 이 년 살아야 돼요.
어,
그러고 나야 가입을 하는데, 이백만 원?
이백만 원이요?
예.
수협에 내는 거예요?
예.
음, 그럼 저 발전소 저거 학자금 이런 건 어떻게 돼요?
발전소?
네, 발전소에서 학자금 나온다던데요.
예, 발전소 그 다니는 사람들.
어, 아니요, 여기 동네에 사는 사람 다 나온다던데요. 제가 전번에 이장님하고 이 얘기 해, 들었거든요. 이장님한테.
난 처음 듣는 얘긴데,
예, 몇 년 살면은 애들 학자금 다 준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듣는 얘긴데, 학자금이 나오나?
작년엔가 제가 이장님하고 같이 걸어가면서 이 얘기해서 들었거든요.
어, 타지는 안 되는데, 대신 주민등록이 여기로 돼 있어.
예, 주소가 일이 돼 있어야죠.
예.
음,
우리 가입된 지는 오래됐어요. 여기 굴 양시장 참 시작할 때부터
음,
우리 부모가 하는 거 내가 이어받았어요.
아, 그러시구나. 여기가 고향이시네요, 그럼.
예.
그 조합원 아니면 여기 못 들어와요.
아, 저도 저 새만금 쪽인데요.
어,
근데 우리는 새만금 맞고서 바다가 없어져 가지고요.
아하.
저는 원래 갯벌에서 태어나고 자랐거든요. 그래, 그래서 저도 휴일만 되면 바다로만 다녀요.
우리도 그래요. <laughs> 그 이상하게 그, 그렇게, 그렇게 되대요, 그거?
근데 고향으로 돌아갈 수도 없어요. 이제 바다가 없어져 가지고요.
그러네요.
어머니 혼자 살고 계시는데 거기도 어촌계가 있긴 있어요. <laughs> 근데 바다가 없어졌는데 소용이 없잖아요.
어, 우리는 이제 시간만 남으면 여기 와서
음.
이제 철 따라서 바지락도 캐요. 여름엔 바지락 해요. 가을, 가을서부터 보면은 굴하고
바지락은 그래도 수입이 좀 있잖아요.
수입이 좀 있죠. 굴, 굴도 이거 수입 있어요.
음.
괜찮아요. 여기 사는 사람들은 괜찮아요.
바지락은 또 뭐 수매를 해서 다시 또 뿌려준다는 얘기도 있던데 수협에서.
예, 그거 잡아갖고요.
예.
다시 뿌려줘요, 이제.
음, 음,
그 없는 데다가. 그 양식, 양식을 하는 거죠, 다시.
음.
봄, 가을에는 와서 낙지도 잡아다 먹고,
여기는 낙지 잡는 게 특이하던데요. 그 큰 호미 가지고 잡던데요.
호미 갖고 잡아요. 여, 여기 호미 갖고 잡아요.
그러니까 이 땅이 삽질이 안 되니까요.
예.
아, 저도 돌아갈 바다가 있어야 되는데. 예. 저는 안, 안산 살거든요.
어,
근데 저도 바닷가로 가고 싶은데 갈 데가 없어요. <laughs>
마음대로 가서 정착하면 되죠, 뭐. 가서 자기 괜찮다면 가서 정착해서 있으면서 서서히 조합도 가입하고.
저는 이렇게 뻘이 있는 데가 좋아요. 원래, 원래 고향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여기 나오면은 그냥 뭐 근심 걱정 없이 그냥
그렇죠.
좋아요, 그냥.
아, 여기 뻘 있는 데도 있어요. 조금은 큰 뻘밭인 데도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면. 없어요.
사실은 오늘 십리포 가서 대마 쪽에 있나 보러 가려고 그랬거든요.
없어요.
음, 예.
대맛이요? 없어요. 여흥이 대맛 있는데 없어요.
그러게. 지난번도 와가지고 이장님하고 얘기만 한나절하고 갔는데. <laughs>
어,
저는 그냥 한 바퀴 돌고 가야 되겠습니다.
어, 많이 하셔요.
예, 예.
저는 가볼게요.
그래서 예.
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뭐 찍으실 거예요?
아, 저 유튜브 촬영하는데요. 이 굴 까는 거 좀 찍어도 돼요?
그런 거 좀 하지 마세요. 그래서 뭐예요? 그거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짜증나 죽겠어. 하지 마요.
아, <laughs> 그래요?
그냥 사람들만 이리 오는 거야 그냥.
아,
그거를 찍어놓으니까 더 오는 거야 막. 남의 거 막 다 그냥 밤에 막 들어가지고 그냥 그냥 그런 거 찍는 거야.
아니 저 저 저 굴 까는 사람 저쪽에 있는 사람 찍어도 돼요.
아, 안 해요 우리는.
다 훔쳐갔으니까 그냥 뭐.
다 훔쳐가서 짜증나 죽겠어.
여기 체험마을 운- 운영 안 해요? 이제?
해요.
아,
어촌계 앞에.
이게 이제 아직 봄이나
근데,
지금은 아직 코로나 때문에 안 해요.
굴, 굴 이제 바지락이나 애들 저거
아, 그래구나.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았어요.
유튜브 그런 거 하지 말아요.
아, 코로나가 빨리 끝나야 되는데.
그, 그래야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여기 저, 저 사람들도 못 받게 영업을 하다가 만약 코로나 걸리면 큰 문제 생기니까 못 하게 하는 거예요.
예. 그 지금
하지 말아야지. 이거 괜히 그, 저,
십리포 갔다가 지금 못 들어가게 다 쳐놔서 이- 이리 왔거든요.
다 거기서 찍었어요. 다 못 들어가요.
예. 그러니까요.
그런 거 올려놓으니까 그냥 인간들만 다 와가지고 남의 거 다 훔쳐가고 그냥 와서 그냥 바지락 밤에 다 훔쳐가고 그냥.
밤에도 바지락을 캐요?
아유 밤에 와서 다 훔쳐가요.
아,
잡히면 아주 완전히 벌금이 오백만 원이야 오백만 원.
야, 그런 사람들도 있구나.
깜빵 들어가고. 그런 것들 때문에 아주 그래서 그런 걸 하는 거 싫어하는 거예요.
음,
어머야 좋게 좋은데 왜 오면 그런 거 올려놓으면 하나 좋은 이득이 안 돼. 우리한테 해가 돼.
음, 음.
그래서 그러죠. 어쩔 수 없어요.
아, 제가 그 말씀을 알려야 되겠다.
예. 하면 그냥 다 훔쳐가는 거 와서 그냥.
어,
그리고 또 싸우자고 더 큰 소리 치는 거예요.
지난번에, 지난번에도 그, 그, 저, 누구야, 그 동호회에서 유튜브에 올려가지고 그 굴, 굴 따는 뭐 작업, 그 지네들이 굴 작업한다 그래가지고
뭐. 굴까지 다 훔쳐가 굴까지.
아,
그래서 우리가 그, 저, 저거에서 그 사람들 다 쫓겨났어요. 해경이 와가지고 다 와서 그 다 그 사람들 하나도 못 들어오게 다 내보냈어요.
아, 아, 그, 이 얘기 들었어요, 그거.
그래서
굴 훔쳐가는 사람 있어가지고,
예.
그치.
그 통제했다고.
바지락 수박 해간다니까.
어, 음.
그래도 우리는 직업인데 그걸 저
아휴, 밤에 와가지고 그냥 뛰어다니는.
고생 많았다고.
하면 안 돼.
응.
그러니까 그, 그렇게 해서, 그렇게 잡아가서 뭐 한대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그 어민들이 고생하고 그러는데 그런 거를 하면 안 되잖아요.
음,
안 되는데 그걸 이거 어민들의 생계밭인데 농, 농사밭이에요.
그렇죠. 음, 음,
농사밭 한마디로. 농사밭인데 여기 와가지고 그런 식으로 막 하면 안 되죠. 그 사람이 다 못 들어오게 하는 거예요.
음. 그렇죠. 당연하죠.
예.
이게 한마디로 진짜 어민들이 완전히 이거 뭐 이거 가지고 먹고 사는데, 여기가 어촌계 사백팔십 명인데 사백팔십 명이 다 이거에서 다 먹고 살아요.
예.
저쪽에서 이쪽으로.
음,
이거 완전 직업이에요, 직업. 우리는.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여기 못 들어오게 오고 다 이 굴밭을 어민들이 이게 이것 봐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다 따다가 이거 굴 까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들이.
음.
예.
아, 어우,
제가 그 취지를 알리겠습니다. <laughs> 예, 고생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 굴 까는 거 잠깐 촬영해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아저씨는 여기 조합원 아니면 여기 절대 못 들어와요.
네, 지금 나가는 중이에요.
예, 왜 그러냐면 여기 조합원들은 돈을 몇백만 원씩 내놓고 하는데 아까는
예, 저는 이런 거 잡으러 온 게 아니에요.
예, 그럼 뭐로 구경으로 오셨어?
아니, 촬영하러 왔어요.
예. 그래도 그렇게 운동을 안 해주니.
저희, 예, 유튜브에 이거, 이런 거 바닷가 찍어서 올리거든요.
예. 예. 내가 아저씨 여기 선물로 내가 굴 하나 드릴게.
<gasps> 정말요?
먹어보라고. 응, 엄청 큰 놈이네.
우와. 오, 감사합니다.
이거 오늘 그리고 나가시고 아줌마들한테 욕 먹으면 그래서 또 빨리 나가.
예, 고맙습니다. 음, 와, 정말 맛있다.
인삼이 바다 인삼.
음, 제철이라. 감사합니다.
예, 가세요.
<laughs> 많이 잡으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늦으셨네요.
아니, 벌써 왜 나오세요?
아, 저는 촬영하러 왔어요.
아, 그러세요?
예.
뭔,
<laughs> 이거 굴 까는 거요.
음, 그래서 하셨어요?
예.
일찍 또 오셨네.
이렇게 말씀도 많이 나누고요.
예.
<laughs> 고생하세요.
네.
이제 영흥도 탐방을 마치고 철수할까 합니다. 해가 멋있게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